아니, 다음 해봐요. 다음. 자세 안 나오면 되네, 내가 느끼기에는. 어느 게 더 나아요? 다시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자, 해봐요. 어느 게 나아요? 두 번째가 더 나아요. 처음은 너무 중심이 뒤로 가 있어요. 근데 두 번째는 정확히 각도를 잡았어요. 그러나 약간 좀 어설픈데, 좀 두 번째 같이 좀 돼 있어야 돼요. 자, 시작. 아니, 바운딩이 이렇게 대기만 하니까, 대기만. 자, 오케이, 대기만, 대기만. 이 된다 자체가 리시브 임팩트예요. 거기, 그걸 좀 알아야 돼요. 내 각도야, 내 각도. 자리가 좁아요. 선생님, 우리 여자 선생님, 무서우니까 빨리빨리 준비해야 돼, 빨리빨리. 아니, 자리가 너무 좁아. 자, 자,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좀 너무 뒤로 갔네니까, 중심이 너무 뒤로 가 있어. 점점 여러분이 멀어지네요. 내 눈이 아파요, 눈이. 좀 가까이 봐요, 가까이. 자, 밀어봐요. 자, 밀어봐, 밀어봐, 밀어봐. 자, 네트 1호, 네트 1호, 네트 1호, 네트 1호 민다. 네트 1호, 네트 1호 민다. 네트 1호 민다. 오케이. 자, 민다, 민다.